되는 건데, 이 번호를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성능과 안전이다라고 하면 성능에 대한 거, 안전에 대한 규격번호 두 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산업표준화법에서 맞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업체 부담을 줄이면서 어떻게 통합을 할 건지에 대한 거는 이제 기술표준에서 좀 더 아이디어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표준화가 되어 있는 상황을 보시면 정, 전기용품 안전인증 쪽에서는 지금 엘이디 모듈에 대한 표준들이 지금 다 쭉 보시면은 번호 자릿수를 보셨을 때 번호 자릿수가 다섯 자리인 거는 아이씨 규격 그대로 따르셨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규격 번호가 네, 네 자릿수면 그거는 케이에스가 아직 그대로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지금 규격 번호가 다섯 자리인 것은 아이씨 부합화된 안전요구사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수요 많은 네 가지 제품, 컨버터 내장형, 컨버터 외장형, 매입형, 그리고 비상유도 등기구 이 네 종에 대해서는 삼월 일일 날 고시가 끝났고요. 그래서 지금 인증까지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금호전기라든지 화우라든지 이런 데서 이렇게 인증을 신청해서 지금 케이스 인증을 받기, 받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 인증을 받기 위한 그런 작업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저희가 일 단계 때 네 종을 표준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고시된 거는 지금 매입형 등기구까지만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상유도 등기구가 소방방재청과 아직 조율이 안 돼서 그거는 이제 좀 더 기다리셔야지 비상유도 등기구에 대한 케이스 표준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지금 네 종에 대해서 표준화가 되어 있고 지금 현재 마지막 거는 소방방재청과 조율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성능 요구사항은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 쪽에 대한 표준인데 이 단계 때는 원래 계획은 총 다섯 건, 고정형, 이동형, 센서 등기구, 가로등 부하등, 그리고 문자형 간판까지만 하기로 되어 있었던 건데 이거를 치, 처음 그 일 단계 표준화를 하다 보니까 컨버터에 대한 표준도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나와서 처음에는 이제 컨버터 외장형 엘이디 램프에다가 그쪽에 맨, 맨 밑에 부속서에다 이제 넣었던 거를 다시 빼서 여기에 이제 새롭게 총 여섯 종의 표준화를 했고 지난주에 공청회를 거쳐서 지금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향후 계획이라고, 표준화 쪽의 향후 계획이라고 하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음 주에 있는 그 패널 회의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엘이디 조명에 대한 그런 그 케이에스 안을 아이씨 쪽에다가 제안하는 것이 첫 번째 역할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거기에 있는 그 subcommittee 제안, 제안했던 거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언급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지 십삼 베이스에 대한 거를 아, 일단 잠정적으로는 지난번 공청회 때, 마지막 공청회 때 지 십삼 베이스는 허용을 않겠다라고 기술표준에서 발표를 했었는데 아마 그거에 대한 얘기도 다시 한번 제가 가서 업체 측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요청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가가지고 이거에 대해서는 좀 더 얘기를 하고 추진을 좀 해봐야 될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그 <clears throat> 아이씨에서 안전 요구사항 관련해서는 어떤 게 주요 안건인가요?
네. 아, 안전요구사항이요. 여기 보시면은 safety requirement라고 하는 게 이쪽이 다 안전요구사항인데요. 절연저항, 절연내력, 내, 내습성, 내화성, 내, 내절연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성능 시험을 안전요구사항에서 합니다.
그 엘이디의 특성상 뭐 주로 관심이 있는 부분이 있는 건가요? 아이씨는?
엘이디 조명에 대한 안전요구사항.
아니, 아까 뭐 다른 조명에 비교해서 엘이디에서는 이런 안전사항이 특히 관심이 있다, 뭐 이런 게.
특별히 엘이디의 안전이 좀
아, 특별히 엘이디 조명에서 더 강화된 부분이요. 특별히 더 강화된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제 조명의 그 종류에 따라서 약간 다르긴 한데, 뭐 절연 내력을 더 크게 가져간다라든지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그렇게 약간 조절한 부분은 없잖아 있지만 그렇게 크게 기존 조명하고 많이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항목도 마찬가지고요. 네.
엘이디 피엘유 측정 표준화하신 것 중에 혹시 항목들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엘이디 비엘유요? 거기는 이제 전기 특성하고 광특성 들어가는 부분이었었는데요. 일단은 지금 완성된 단계는 아니지만 기존에 나와 있는 뭐 휘도라든지 이런 거 측정하는 거 말고 그 외에 이제 그 엘이디 비엘유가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local dimming이잖아요. 그래서 local dimming에 대한 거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몇 개 안을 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다들 일본 측하고 중국 측에서 코멘트가 굉장히 많아서 그것 부분은 지금 또 좀 더 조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예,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고요.
또 질문. 예, 없으시면 다시 한번 연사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휴식인데요. 지금 예정보다 십 분 늦게 시작해서 지금 사십오 분에 끝났습니다. 십 분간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분에 다시 왔습니다.